집이 머신 분들이 먼저 오셨어.
원래 그런 거야.
<laughs> 지금 엄마는 지금 출발했대. <laughs> 제일 가까워갖고.
토요일날 길 막히거든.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사람이 제일 늦어. 지금 출발했대. 지금 출발.
이거 깔까? 케이크?
예, 김영희 여사님의 80번째 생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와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해외 동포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거 다 해외 동포 여기 나와 있잖아요.
해외 동포 여기 있네.
예, 여기 예, 김영희 여사 첫째 아들 장남 박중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딱 저기 와주셔갖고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뭐 별로 준비한 건 없지만은 저기 맛있게 식사하시고, 원래는 이제 윤석열식으로 하면 내년이 이제 80이신데 45년생이시라 그래도 이제 내년에, 그래서 처음에 계획한 거는 내년에 어머님이 이제 대만 쪽 가고 싶으시다 그래갖고 대만 여행 이렇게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 그리고 저기 이런 거는 따로 하지 말자 그랬는데 그것도 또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도 하고, 내년에 그거 하고 또 두 번 하면은 이중과세가 돼서, 그러면은 내년에 만 80세 때는 대만 여행 보내드리고, 올해 80세 때는 가족분들 이제 모여서 제일 가까운 가족분들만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식사 한 끼 대접하는 걸로 하자 이렇게 해갖고, 이제 저기 형제 자매님들 육남매 형제 자매님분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형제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어머님 이제 시가 쪽이죠.
내년은 내년이고.
그러니까 아버님의 이제 조카분들 이렇게 내외분들 이렇게만 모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제일 가까운 일가 친척분만 모셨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되고, 감사하다는 감사 인사 간단하게 하시고요.
아유, 예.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차린 건 없어도 맛있게들 드십시오.
진짜 없네. 예. 예, 오늘의 주인공 김영희 여사님이셨고요. 그러면은 뭐 순서대로 저 육남매인데 김영희 여사님의 이제 제일 첫째 따님이시고, 그 바로 밑에 따님, 그래서 이제 저희한테는 이제 큰 이모라고 하는데 큰 이모 네 분 잠깐 일어나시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2024년도에 늘 좋은 일과 행복한 나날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이제 여자로서는 막내 동생입니다. 예, 예. <laughs> 막내 이모분의 이모님 네 분, 예.
네,
우리 막내.
오늘은 축복의 날입니다. 우리 김영희 여사님 오래오래 사시고 여기 모인 내외 귀빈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이제 육남매 중에 귀한 첫째 아들님이죠. 첫째 아들 내님하고 그다음에 첫째 아드님의 이제 큰 아들 이렇게 세 분 이렇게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예.
형규야 일어나 인사해 저쪽에 대.
하나, 둘, 셋, 인사.
인사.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즐거운 자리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이제 또 뭐야, 그 밑에 둘째 아드님, 예. <laughs> 내외분, 예.
저쪽을 봐야지.
예. 이쪽 보셔야죠, 이쪽.
저쪽을 봐야지. 이쪽을 보면 어떡해.
인사말 상의할.
아유, 반갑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요. 누나는 건강하고.
왜 이렇게 뺑뺑 돌아? 왜 저쪽으로 해야지.
아니, 애매하잖아, 자리가. 아무튼 저 누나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보면 좋겠습니다.
아유, 고마워. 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막내 아드님입니다. 그래서 저랑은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저는 이제 어렸을 때 꼬마 삼촌이라고 부르셨던 분인데 지금은 이제 삼촌도 이제 많이 늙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막 저기 숙모님은 좀 일이 있으셔갖고 조금 오늘 참석 못 하셔갖고 혼자만 참석하셨습니다. 예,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막내 아들입니다.
<laughs>
옛날에 제 기억에는 우리 제일 큰 누나가 나를 업고 다녔던 기억이, 예, 사실은 기억은 안 나요. 근데 우리 어머니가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믿어야지 어떻게.
벌써 믿어야지 어떡할 거예요.
믿어야지 뭐.
예, 어쨌든 뭐 저를 업고 키웠다고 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해야죠. 근데 벌써 이렇게 됐네요. 예, 와, 세월이 무상하네요.
네.
예, 20년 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다음으로는 이제 저기 무심하게 먼저 가신 저희 아버님이죠. 그것도 형님, 아버님의 형님 쪽 이제 자제분들, 조카분들 세 형제가 있는, 저기 형제분이 이렇게 계신 이제 세 형제분만 오늘 참석하셨는데, 먼저 제일 큰 누나, 그러니까는 어머니한테는 첫째 조카 제일 큰 누나 네 분 오셨습니다. 예, 잠깐 일어나셔가지고.
한마디 해주세요. 자, 이모님, 작은 어머님 다시 한번 생신 축하드리고요. 또 반가운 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이제 둘째 누나, 예, 저한테는 이제 둘째 누나죠. 예, 둘째 누나 네 분 또 오셨습니다. 예. 쑥스러운데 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저기 아들, 저희한테는 이제 형, 사촌 형이죠. 예, 예, 저희 사촌 형 네 분, 예.
오픈은
작은 어머니, 아유, 저 팔순 때까지. <laughs> 예, 아유, 오랜만에 이모님도 뵙고 반갑습니다.
팔팔하게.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오픈은 없나?
자, 그리고 이제는 저희 저기 어머님한테 사돈 어른이면서 저한테 장모님, 장모님 이렇게 참 와주셨습니다. 저희 장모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이제 저희 형제들은 다 아시니까 뭐 특별하게
아니, 몰라, 잘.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첫째, 예, 장남 내외입니다. 이게 우리 저기 애지중지 기르고 있는 이제 첫째 딸. <laughs> 예, 예, 엄마 이제 생신 축하드리고, 진짜 아까 기범이 형 말처럼 저희 기범이 형이랑 저랑 동갑인데 저희가 이제 팔순 될 때까지, 그때까지 오래오래 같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제 밑에 동생이죠. 예, 둘째, 예, 박중복. 예.
누나 있잖아. 누나가 있는데. 누나가 있는데.
아니.
해. 뭐 오랜만에 보는데.
예, 구순 또 백수 때도 여기 계신 분 다 같이 예, 즐겁게 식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외 동포 오셨습니다. 자, 셋째, 둘째, 일어나.
그놈의 해외 동포.
아, 멀리서 왔는데 그래도.
그냥 인사해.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제가 와이프랑 같이 와야 되는데 사정상 저만 급하게 오느라고요. 원래는 저 어머니가 이런 잔치 안 하시고 해외 여행만 가신다고 그래서 계획은 없었는데 그 형 말대로 섭섭해 하실까봐 그 팔순 겸 뭐 식사 자리로 해서 저만 급하게 와서 하여튼 어머님 뭐 팔순 구순 진짜 100세까지 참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이 카메라 들고 있는 막내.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자, 그리고 이제 저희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주혜랑 이제 우리 김지옥 외동딸 박주혜랑 우리 저기 사위 박서방 <laughs> 둘이 이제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분도 계실 텐데 예, 두 이제 내외 인사 받겠습니다.
원래
예. 예, 여기도 박서방이에요.
예, 사위 박서방입니다. 예. 처음 뵈는 분들 너무 많고 좀 낯설고 그런데요. 예, 귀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동갑이야?
네, 동갑. 닮았다, 둘이. 되게 닮았어요. 근데 그런 얘기 많이 듣네. 네가 더 이뻐.
아, 감사합니다. 아니, 둘 다 닭 두 마리네. 그럼 나까지 닭 세 마리네.
아, 닭 세 마리.
그래요.
네, 식사하십시오.
아, 빨리 들어가.
네.
아, 이제 대강 이제 식사 자리가 마련된 것 같습니다. 그럼 식사 맛있게 하시고 식사 어느 정도 된 다음에 저기 건배하면서 그 케이크 이렇게 절단한 걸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식사 저 담소 나누시면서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2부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인공님 어머님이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이 무슨 또 뭐야? 와, 진짜. 아침에 옷을 입게 입고 오잖아. 너무 예쁘십니다.
요 가운데로 오시고. 네. 자, 혼자 저기 뭐야?
서운하니까.
저 서운하니까 우리 저기 여동생 두 분 양옆으로 오세요.
빨리 와.
네.
빨리 와, 빨리 와.
네네.
저 옆으로.
야, 펄 시스터즈 노래하는 거야?
자, 옆으로. 자, 하셔갖고 이제 오늘 생일 축하 노래를 이제 들려드리면 되니까 이렇게 생일 축하 다 노래 끝나면은 이 자매님 세 분이 이렇게 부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예.
자, 전부 자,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영희 여사 생신 축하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만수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거에서 이건 안
잠깐만요. 이렇게 귀한 날에 웃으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어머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가정에 좋은 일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자매들 너무 예쁘시네요. 미스 코리아 같아요. 이왕이나 왔으니까
아, 미스 코리아 미스 유니버스.
주문 안 되네.
잘라야 이렇게 안 자르셔도 돼요.
커팅식.
야, 부끄러워. 잘라요.
예.
예.
미녀 삼총사네요. 축하드립니다. 우리 우선에서 준비한 미역국인데요. 우리 주인공님 한 숟갈 드리세요.
가까이
네가
오, 이런 저기
고맙습니다.
오, 생일상 이거.
미역국이래.
생일상.
이거 웬일이래? 내가 애기냐? 잘 먹겠습니다.
케이크는 우리가 아깝고.
우리 사모님 이렇게 우리 가족분들이 많이 오셨잖아요. 이 기회를 빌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제가요?
네.
변호사 아닌데.
한 말씀 해주세요.
속 있는 말?
솔직한 말을 하세요.
아, 그래?
너 밉다 그러려고 그래. 너
뭔 소리 들으려고?
아니, 진짜 솔직한 얘기를 해.
뭐하래? 아, 진짜 솔직한 말은
사랑합니다 해도 돼요.
우리 모두 육남매 우리 조카들 다 사랑사랑하고 오래오래 살고 건강하게 살고 형제끼리 우애 있게 살고 동기간에 화목하게 살고 그거지 뭐.
아니, 속에 있는 말을 해야지. 엄마, 속에 있는 말, 로또 되게 해주세요.
로또 되게 해주세요. 우리 자식들. 감사합니다.
선물 증정식 있으면 하세요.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아, 선물
자, 선물을 가져오신 분들.
야, 선물은 무슨 현찰이 제일 좋은 거야.
아이고 우리 막둥이. 이게 내 품에서 얼마나 컸는데 이씨. 너가 엉덩이 키우느라고 똥 쌌어 이씨.
알았어, 그만해.
형님, 나도 여기 봐.
난리 났네. 어머 이거 주머니 오늘 주머니.
야, 너 로또 안
이게 로또야, 이게.
이 로또 1등.
아 로또야? 와. 야,
형님 내가 받아드릴까? 받아줄까?
아 싫어. 야. 뺏으려고.
배달 사고 나지 않게.
어메. 이거 난리가 났다 야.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야.
엄마 밤길 조심하셔야겠어요.
축하드려요.
퇴근길 조심하세요.
여기 아니 저 장난만 조심하면 되죠.
오늘
엄마 이따가 면담이 있겠습니다. 면담이.
아, 야, 중앙이가 제일 무섭다. 아유.
내가 맡아놨다가 나중에 다 해서 드릴게.
어머니 힘드시니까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제 뺏기 전에 여기다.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laughs> 저 80대까지 <laughs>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건강 만수무강하십시오, 작은 어머니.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십시오.
작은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작은 엄마 팔순 예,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팔팔하게 건강하게 행복하세요.
아, 늘 건강하시고 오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가족과 함께 오래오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생신 축하드리고 앞으로 늘 건강하고 오래오래 같이 행복하게 살아요. 감사합니다.
최영님 축하합니다.
네. 네.
와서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일만 같이 하세요. 정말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해요, 언니.
예.
김영희 여사님 팔순 축하드리고 200살까지 사세요.
감사합니다.
영화 너 혼자 왔어?
네.
같은 마음이지 뭐.
야, 나 맨입이 안 되는데. 네, 축하합니다. 아주 앞으로도 오래 오래 사세요. 우리 끝까지 같이 삽시다. 축하합니다.
예.
뭐야, 애기 생일에 뭘. 안녕하세요. 20년 후에 또 뵐게요.
할머니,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요.